서울의 일경주 게이트 열렸습니다. 국산 육 등급 암말들의 천 미터 루키 투 경주 초반부터 안쪽에 삼 번 생일 선물과 문성혁 기수가 돋보이는 출발을 보이면서 일마신차 빠르게 달아납니다. 그 외곽으로 좁혀 나오는 오 번 정상파이팅과 장추열 기수, 그 바깥쪽으로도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칠 번 스피어 골드까지 세 마리가 선두그룹, 이마신 뒤에서 육 번 시티참이 오 위권, 바깥쪽으로 십일 번 위대한 한마와 안쪽에는 육 번 시티참 등이 중위 그룹에서 뒤쫓고 있습니다. 여전히 안쪽 자리에서 일마신차 우세를 지켜가는 삼 번 생일 선물과 문성혁 기수입니다. 바깥쪽에 오 번 정상 파이팅이 뒤쫓는 가운데 이제 모두 뒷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. 여전히 안쪽 자리에서 선두 자리 지켜내고 있는 삼 번 생일 선물과 문성혁 기수입니다. 일마신차 우세를 지켜가는 가운데 외곽에서 도전해 나오는 오 번 정상 파이팅과 장추열 기수가 이 위권에서 바짝 따라붙고 있습니다. 오 개월 반 만에 출전하는 오 번 정상 파이팅이 역전에 성공하면서 단독 선두로 부상했습니다. 안쪽에 삼 번 생일 선물 이 위로 밀려났고 팔 번 해피믹스가 올라옵니다. 오 번 정상 파이팅의 깔끔한 우승입니다. 오 번, 삼 번 그리고 팔 번까지. 오 번, 삼 번, 팔 번이었습니다. 오 번 정상 파이팅과 삼 번 생일 선물 그리고 팔 번 해피믹스까지 세 마리가 앞섰던 서울의 일경주 단거리 천 미터 경주가 마무리됐습니다. 멋있는 추입을 보여줬던 이번 경주, 가장 많은 기대를 모았던 오 번 정상 파이팅.